사랑의꽈배기 89화에서는 박기태를 불러내는 박희옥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나가는 길 유나에게 잘 있으라 말하며 하루를 괴롭히면 데리러 오겠다 말한 박희옥이었죠. 이후 맹옥희가 박희옥을 찾아왔고 박희옥이 여행을 떠났다는 말을 강남춘에게 전해듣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경준을 찾아가 양육비와 위자료를 달라 말한 도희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없다는 경준에게 비자금을 횡령한 것이 있지 않냐고 말한 도희였는데요. 당황하는 경준에게 얼른 내놓으라고 말하며 감사팀에 말하겠다고 협박하는 도희였죠. 그 두 사람 앞에 박희옥이 나타났고 경준에게 소리와 헤어지고 동방을 떠나지 않으면 감당하지 못할 비극을 맛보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소리와 하루를 그만 좀 놔주라며 그러지 않으면 큰 벌을 받는다고 말한 후 나간 박희옥은 마지막으로 하루를 찾아가는데요. 자신이 일하던 사무실에서 일하는 하루의 모습이 궁금했다며 소리와 한별이와 행복하게 살라고 말한 이후 자신에게 한번 웃는 모습을 보여달라 말하는 박희옥이었죠. 이후 사무실에서 나온 박희옥은 결국 하루의 웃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가는 것에 아쉬워했고 걸려오는 맹옥희의 전화를 받지 않은 박희옥은 맹옥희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여행을 다녀오겠다며 하루와 소리를 꼭 결혼시켜달라 말한 그녀였죠. 그런 그녀의 행동에 이상함을 느끼는 맹옥희였습니다. 이후 오광남의 사무실 앞에서 옥희와 잘 살라고 말한 그녀는 마지막으로 한별이를 만나러 가는데요. 샛별이를 만나러 왔냐는 한별이의 물음에 한별이를 만나러 왔다는 박희옥이었죠. 이제 보니 아빠를 많이 닮았다고 말한 박희옥은 한별이에게 하루의 어릴 적 사진을 보여주며 한별이에게 마지막으로 사과를 한 뒤 한별이를 꼭 지켜주겠다 생각합니다. 그 광경을 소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쩐 일이냐는 소리의 물음에 지나가는 길에 한별이를 보러 왔다고 말한 박희옥은 소리에게 사과를 하며 하루를 사랑해줘서 고맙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잘 부탁한다 말하자 소리가 어디 가시냐 물었고 좋은 곳에 간다고 말한 이후 아직 가보지 못했지만 좋은 곳일 것 같다고 말합니다. 잘 다녀오라는 소리의 말에 잘 다녀오겠다 말했고 다들 떠나라는 말만 들은 박희옥은 잘 다녀오라는 말에 감동받은 모습을 보이며 떠났는데요. 한별이가 맹옥희에게 박희옥이 하루의 사진을 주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후 소리와 맹옥희의 대화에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곳으로 떠난 것 같다며 불안해하는 맹옥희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소리가 맹옥희에게 하루가 어떻게 생겼는지 묻게 되고 자신 때문이라 말한 맹옥희는 그날의 진실을 소리에게 다 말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하루를 오광남의 아들로 만든 이유도 함께 알게 된 소리였습니다. 이후 오광남에게 박희옥이 그 사건을 맹옥희에게 일부러 알리지 말라고 했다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된 맹옥희였는데요. 소리가 집 앞에서 하루에게 박희옥에게서 받은 사진을 보여주며 오전에 있었던 일을 알려주면서 하루가 알지 못하는 박희옥만의 사정이 있는 것 같다며 여행에서 돌아오면 꼭 물어보라 말합니다. 됐다는 하루에게 꼭 들어야 한다며 그래야 박희옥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소리였는데요. 소리의 말을 떠올리며 박희옥이 자신을 찾아왔던 장면을 떠올리며 박희옥이 어디를 간 것인지 궁금해하는 하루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박희옥이 박기태와 만나는 장면이 나왔고 100억을 나누어서 주겠다는 그녀였는데요. 600만 원을 먼저 건네며 매일 그 돈을 주겠다 말한 박희옥이었죠. 박기태가 100억 원어치 골드바를 사러 가자 말했고 커피를 마시고 가자고 말한 박희옥이었습니다. 그 커피에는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독이 들어있었는데요. 예고에서는 커피를 마신 두 사람이 쓰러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기태가 죽지 않았다는 사실을 90화 텍스트 예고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박기태가 하루에게 100억을 요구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루가 맹옥희에게 모든 사실을 듣게 되고 결국 100억을 준비한 후 박기태가 정한 장소로 향한다고 나와 있었는데요. 아마도 박기태가 박희옥을 데리고 하루를 협박할 것으로 보이죠. 결국 다시 한번 고구마 상황이 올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도 하루는 100억을 이용해 박기태를 몰락시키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하루는 박희옥을 무사히 살리고 박기태를 몰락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